안녕하세요. 뽕스코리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국어 문법 초급 동사 을, 이을 수 있다, 없다 표현을 공부하겠습니다. 세나 씨와 리나 씨의 대화를 보고 오늘 배울 문법 표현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. 리나 씨, 김치 먹을 수 있어요? 아니요, 먹을 수 없어요. 너무 매워요. 대화에서 먹을 수 있어요, 먹을 수 없어요 표현이 오늘 배울 문법 표현입니다. 동사 을 수 있다 없다, 리을 수 있다 없다 표현은 동사와 결합을 하고 동사의 어간 뒤에 붙습니다. 이 표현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또는 어떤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. 이 능력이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을 수 있다. 능력이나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는 을 수 없다 표현을 사용해요. 처음 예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. 김치 먹을 수 있어요? 이 문장은 을 수 있어요 표현을 사용해서 김치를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냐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. 또 아니요, 먹을 수 없어요 표현은 을 수 없어요를 사용해서 김치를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말해요. 있어요, 없어요 구분은 어렵지 않죠? 이번에는 결합 정보를 살펴볼게요. 결합하는 동사 어간의 받침에 따라서 다릅니다. 앞에 오는 동사의 어간에 받침이 있어요. 을 수 있다를 사용합니다. 동사 먹다는 받침이 있어요. 받침이 있으면 을 수 있다를 붙여줍니다. 그래서 먹을 수 있다, 먹을 수 없다가 됩니다. 앞에 오는 동사의 어간에 받침이 없어요. 리을 수 있다를 붙여줍니다. 동사 가다는 어간에 받침이 없습니다. 그럼 리을 수 있다를 붙여줘서 갈 수 있다, 갈 수 없다가 됩니다. 어렵지 않죠?
또 한 가지, 동사의 어간이 리을 받침으로 끝나는 동사인 경우에는 리을 수 있다를 사용합니다. 동사 만들다로 살펴보면 어미 다를 지우면 어간이 리을 받침이죠. 이 받침 리을을 지우고 리을 수 있다를 붙여줍니다. 그래서 만들 수 있다, 만들 수 없다가 돼요. 이해되시나요? 간단하게 표로 정리해보면 어간의 받침에 따라서 어간의 받침이 있어요, 을 수 있다를 붙여줍니다. 어간의 받침이 없어요. 그리고 어간이 받침 리을로 끝나는 경우에는 리을 수 있다를 붙여줍니다. 동사의 어간에 따라 다른 결합 모양 꼭 기억해 주세요. 동사 을 수 있다 없다, 리을 수 있다 없다 표현으로 질문을 할 경우 대답으로 질문과 같은 형태로도 가능하지만 못 동사 표현으로도 대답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어서 김치를 먹을 수 있어요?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아니요, 먹을 수 없어요 라고 대답을 해도 되고 아니요, 못 먹어요 라고 대답을 해도 됩니다. 먹을 수 없어요와 못 먹어요 모두 사용 가능해요. 못 동사 표현은 뽕스코리안 삼십육 강 참고해주세요. 그럼 연습 문제 풀어보면서 복습하겠습니다. 다음 주어진 문장에서 괄호 안의 어휘를 오늘 배운 표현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일 번 세나 씨는 피아노 치다. 정답은 세나 씨는 피아노를 칠 수 있어요 가 됩니다. 이 번 저는 태권도 하다. 정답은 저는 태권도를 할 수 있어요 가 됩니다. 삼 번 비에 젖어서 의자 앉다. 정답은 비에 젖어서 의자에 앉을 수 없어요. 그리고 비에 젖어서 의자에 못 앉아요. 두 표현 모두 맞는 표현입니다.
이번에는 문장을 읽고 괄호한 표현에서 올바른 표현을 찾아볼게요. 일 번. 한국어로 말할 수 없어요. 말하을 수 없어요. 정답은 한국어로 말할 수 없어요 가 됩니다. 이 번. 다리를 다쳐서 뛰을 수 없어요. 뛸 수 없어요. 정답은 다리를 다쳐서 뛸 수 없어요 가 돼요. 삼 번. 주말에 공원에 가서 놀 수 있어요. 놀을 수 있어요. 정답은 주말에 공원에 가서 놀 수 있어요 가 됩니다. 사 번. 더워서 코트를 입을 수 없어요. 못 입어요. 정답은 더워서 코트를 입을 수 없어요. 더워서 코트를 못 입어요. 두 표현 모두 정답입니다. 여러분, 문제 잘 풀었나요? 마무리! 오늘은 동사 을 수 있다 없다, 리을 수 있다 없다 표현을 배웠어요. 동사 을 수 있다 없다, 리을 수 있다 없다 표현은 동사와 결합하고 동사의 어간 뒤에 붙습니다. 이 표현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어떤 상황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합니다. 능력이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는 을 수 있다를 사용하고 능력이나 가능성이 없는 경우에는 을 수 없다를 사용합니다. 동사 어간의 받침에 따라 결합 형태가 다릅니다. 동사의 어간에 받침이 있어요. 을 수 있다, 없다를 붙여줍니다. 동사의 어간에 받침이 없어요. 그리고 동사 어간이 받침 리을로 끝나는 경우에는 리을 수 있다, 없다를 붙여줍니다.
그리고 동사 을 수 있다 없다, 리을 수 있다 없다 표현으로 질문을 할 경우에는 대답으로 질문과 같은 형태로도 가능하지만 못 동사 표현으로도 대답이 가능합니다. 먹을 수 없어요는 못 먹어요로 대답해도 됩니다. 여러분, 오늘 수업 어땠나요? 오늘 배운 내용 다시 한번 꼭 공부해요. 감사합니다.